직원께서 함께 보여주실 텐데 이 칠판은 AI 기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AI 기능, 음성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바로 칠판에 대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수행을 잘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판서도 가능한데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판서도 네, 붓펜 가루 없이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제 요즘은 배리어 프리라고 해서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이제 이런 전자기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 정부에서 많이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정책이고요. 저희 그 정책에 맞게끔 AI 인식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통해서 화이트보드를 켜서 사용하실 수 있고, 저희 아하만의 이제 장점 중에 하나가 색펜을 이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펜의 앞촉, 뒤촉, 손가락 이렇게 삼색펜 이용 가능하시고요. 학교에서는 이제 도구를 통해서 뭐 수학 도구, 자각도기, 컴퍼스 다 사용 가능하고요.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구에 들어가서 분할 화면을 통해서 지금 4개의 이제 화면이 나타나는데, 이렇게 선이 나눠져 있는 선으로 이제 나가려고 해도 나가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4개의 선 안에서 이제 문제를 내고 이제 학생들이 나와서 이제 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그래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기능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기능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음성 추적을 통해서 이제 말하는 화자를 따라다니기도 합니다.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무 말이나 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화자를 추적해서 따라가기도 합니다. 자동 조정을 이제 누르게 되면 이제 저희가 움직임을 통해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LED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LED 전광판 같은 경우에는 138인치고요. LED 경우에는 이제 크게 뭐 SMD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COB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제 앞에 만지게 되면 되게 부드러운 걸 느끼실 수 있는데요. SMD 같은 경우에는 표면이 되게 거칠기 때문에 습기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런 손상에 되게 취약한 편인데, CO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한 번 더 이제 코팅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뭐 습기라든지 한번 만져보시면 됩니다. 되게 부드러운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패널은 이제 저희가 조절이 가능한 겁니다. 인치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기존 전자칠판 같은 경우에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절을 하실 수 없지만 저희가 이제 같은 거를 저희가 조절을 해서 뭐 200인치라든지 350인치라든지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 있어서 LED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전자칠판 간단하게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보시면서 오른쪽에는 전자교탁을 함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